쇼핑리스트 확인하고 신나게 할인받자고요. 최신 할인 정보를 공유합니다. 눈 크게 뜨고 보세요. 어디냐고요? 바로, 바로 여기. 오늘의 가격을 알려드려요. 오늘 할인 5위입니다. 삼성전자 SL-J1770FW 잉크젯 복합기는 인쇄, 복사, 스캔, 팩스 기능을 모두 갖춘 가성비 좋은 제품입니다. 무선으로 편리하게 사용하며 고품질 출력이 만족스럽습니다. 특대용량 재생잉크 세트도 포함되어 있어 경제적입니다. 4위입니다. 삼성전자 SL-M2893FW 흑백 레이저 복합기는 빠른 인쇄와 스캔, 간편한 설치가 특징입니다. 와이파이 기능으로 여러 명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컴팩트한 디자인도 장점입니다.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삼성전자 SL-M2078F 흑백 레이저 복합기는 인쇄, 복사, 스캔, 팩스 기능을 갖춘 가성비 좋은 제품입니다. 빠른 인쇄 속도와 장기간 사용 가능한 토너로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 설정도 간편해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캐논 PIXMA TR4695는 컴팩트하면서 다양한 기능이 돋보이는 복합기입니다. 무선 인쇄와 자동 문서 공급으로 편리하며 팩스 기능도 갖췄습니다. 가성비가 뛰어나고 설치도 간편하여 만족스러운 선택입니다. 1위입니다. 캐논 PIXMA TR4690은 크기가 작고 기능이 뛰어나며 가격도 적당해 만족스럽습니다. 설치가 쉬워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 가족에게 유용합니다. 단, 컬러 인쇄 품질은 다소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